안녕하세요, 임윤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 한주희입니다.
네, 주희씨.
네.
지난 시간까지 앞돌려치기 열심히 공부했잖아요.
네.
근데 오늘은 또 앞돌려치기와 옆돌리기는 사촌간이다.
<laughs> 네.
그걸 또 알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, 우리는 당구대를 축소시키는 거예요.
네.
이렇게 해서 당구대가 지금 이만한 당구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죠.
네.
그렇게 보면 저 위치에서 보게 되면은 일목적구와 일자선에 있죠.
네.
그랬을 때 우리 방법을 배웠죠.
네.
예, 그 방법대로 한번.
지금 뭐, 제 공이, 아, 하얀 공이에요?
흰색이죠. 예, 흰색인데 노란 공과 이렇게 스트레이트 선상에 이렇게 놓여져 있고, 당구대가 이렇게 축소가 돼 있다.
아, 네. 네, 네.
그렇게 되면 당구대 전체를 썼을 땐 하나, 둘 하고 세 번째 이런 범위 안에 떨어졌잖아요.
네.
그럼 이것도 하나, 둘, 셋인데 여기서 하나, 둘, 셋, 요 안이 범위라고 봐야죠.
네.
그럼 이 안에 들어오면 빨간 공에 부딪힐 것이다. 근데 당구대를 축소시켰기 때문에 여기선 좀 주의점이 생기겠죠.
아,
어떤 주의점이 생길까요?
두께요.
두께를 더 얇게 하나요?
네.
두께는 그냥 그대로 하프볼을 가주시면 되는데, 당구대가 이렇게 작아졌기 때문에 힘 조절을 더욱더 섬세하게, 좀 더 부드러운 힘 조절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대로예요? 음. 네. 아, 네. 네. 이게 축소가 됐다고 해서 더 쉽진 않은 것 같아요.
그렇죠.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좀 예민해진 상황이에요.
네.
그런데 이건 충분히 칠 수 있는 공이다.
네.
앞돌려치기를 친 그 두께와 강약만 좀 다운을 시키는 거죠.
네. 네. 아, 두께는 같은데 그냥 속도로만 조금 조절을 하면 되는 거예요?
네, 두께는 같고, 그렇죠.
음.
우리 또 주희 씨가 힘 아니에요? 힘? 힘주의?
이거 2분의 1은 너무 두껍지 않아요?
근데 그런 느낌 있잖아요. 근데 한번 쳐보세요.
네.
실제 두꺼운지. 지금 정확하게 쳤네요.
네.
네, 그렇게 간단한 공이었어요. 그러면 이런 위치에 두고서 제가 또 한번 쳐볼까요? 약간 변형시켰는데 3쿠션의 위치가 요 범위라 그랬단 말이에요.
네.
이 범위이기 때문에 요렇게 있는 건 들어갈 수 있다. 이렇게 보고 약간 변형된 상태긴 하지만 쳐보겠습니다. 여기선 힘을 완전히 빼는 것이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.
네, 그 범위 안에 들어왔어요.
네. 아, 진짜 2분의 1 맞춰도 되네요.
그런데 실제로 2분의 1보다는 조금 약간은 얇은 듯한 그런 느낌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렇지만 이제 앞으로 이런 게 좁은 각에서 이렇게 왔다 그랬을 때는 내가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충분히 있다라는 거, 예, 그 사실을 잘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 네.
자, 간단하게 옆돌리기 한번 해봤는데 자신감을 좀 가질 수 있겠나요?
네. 아, 네. 벌써 끝난 건가요? 더 칠 수 있는데요?
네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형태의 옆돌리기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
네.